준 손님들이 대부분 보면 오늘 조금 찝찝해서 내가 오늘 쑥을 태웠어요.
아,
근데 이상하게 오늘 손님이 확 들어왔어요. 이런 손님들이 많으시거든요.
어,
저도 조금 부정한 손님들이 들어오면 가자마자 쑥을 태워요. 저 역시도.
어.
왜냐면 안녕하세요. 용궁신당입니다.
요즘에는 뭐 코시국이라고도 하지만 꼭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이상하게 좀 이제 장사가 갑자기 좀 이렇게 원래 평탄하게 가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손님이 뚝 끊겼을 때, 근데 그게 뭐 하루, 이틀, 일주일 이런 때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때 저도 원인이랑 좀 약간 좀 해결 방안이 좀 있다면,
잘 되시다가 갑자기 끊겼을 때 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근데 장사집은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들어오시잖아요.
음, 어, 그러겠죠.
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어떤 부정을 가지고 들어올지는 모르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뭐 같이 가시는 무당 선생님이 있다면 뭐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짚어줘서 그때그때 해결을 할 수는 있지만, 그러니까 연이 안 닿으시는 분 일반인들이 너무나도 더 많잖아요.
음,
근데 대부분 보면 뭐 상가집을 갔다 오신 손님이 조금 들어섰을 때, 아니면 조금 유산을 하시고 들어섰다거나, 아니면 정말 내가 오픈을 했는데 아침부터 정말 이상한 손님만 첫 손님으로 들어왔어.
음, 어, 네.
그러면 왜 그런 날 있잖아. 하루 일진 다 그런 손님만 들어오는 날.
아, 그쵸. 그건,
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.
음,
제가 쉬운 방법을 한 두 가지 정도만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첫 번째 방법은 저는 손님들한테 쑥을 늘 한 박스씩 줘요. 저희 집 신도분들은.
아, 그래요.
예, 예.
쑥을요?
이게 참 쉬운 방법인데, 그리고 많이도 알고 계신 보편적인 방법이기도 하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가장 쉬운 쑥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.
네.
쑥을 조금 태우면서 매운 냄새가 나면서 부정한 것을 조금 날려준다라는 의미가 있는데, 일반인들이 잘 느끼지를 못하다 보니까 내 가게가 좀 부정한가?
네. 음,
그래서 손님이 끊겼나? 그러니까 모르니까 한번 애용을 해보셔도는 괜찮다라는 거예요.
음,
손님들이 제가 준 손님들이 대부분 보면 오늘 조금 찝찝해서 내가 오늘 쑥을 태웠어요.
아,
근데 이상하게 오늘 손님이 확 들어왔어요. 이런 손님들이 많으시거든요.
어,
저도 조금 부정한 손님들이 들어오면 가자마자 쑥을 태워요. 저 역시도.
어,
왜냐면 쉽게 할 수 있고 너무나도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좀 뭐라 해야 되지? 쉬운 문제거리.
아, 아, 아.
예를 들어서 쉬운 문제가 들어오면 쉽게 해결 지을 수 있거든요. 굳이 뭐 다른 풀이를 한다든지 무당집 가서 무슨 비방을 받아온다든지 이럴 필요 없으니까 일단 이거 먼저 해보시고, 그런데도 장사가 안 되신다면 그때는 무속인 선생님 찾아가시고요.
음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, 저는 손님들한테 이걸 시켜요. 사거리, 집 앞에 나가서 사거리여도 괜찮고 삼거리여도 괜찮아요. 근데 사람들이 들어오는 입구 방향 쪽으로 저는 접시를 깨라 한다든지, 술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소주컵을 조금 깨라고 하거든요.
혹시 그건 왜 그런 거죠?
전에 제가 박을 깨라고 했었을 때도 있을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모르니까 깬다라는 의미로 내가 부정한 걸 날려보낸다라는 의미거든요.
음,
그래서 근데 오는 길 방향에서 어떻게 막혔을지가 모르니 동서남북 될 수 있으면 하라는데, 만약에 안 된다면 삼거리든 아니면 진짜 양쌍으로 들어오는 거리든 해보시면 손님들이 조금 들어오시는 게 느껴지실 거거든요.
음,
근데 요즘은 깨도 위험할 수 있으니까 봉지에 넣어서 하나하나 하나씩 깨신다든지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해보시고, 이 두 방법 다 해보시고 안 되면 오셔서 문의를 하셔도 돼요.
음, 음,
근데 손님이 든다면 부정한 게 나갔으니까 걱정하시지 않고 계속 하시면 되고요.
음,
그걸 했는데도 3, 4일 손님이 없다 하시면 그 간단한 문제보다는 조금의 더한 문제가 들어왔을 수도 있으니 가까운 데 선생님 댁에 방문하셔서 문의해 보시고 해결을 짓고 나가시면 괜찮을 듯 해요. 그리고 저희 집 손님들이 늘 하는 말이 있어요.
음,
정말 이거 했는데 진짜 괜찮아졌어요.
네.
이제는 저한테 쑥은 문의는 안 해요. 각자 알아서 박스씩 주문을 인터넷 주문을 해서 하시거든요.
아,
의외로 효과가 좋은 편이긴 해요.
음.
저는 쑥은 조금 추천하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해보시고 안 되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해결점을 조금 알려드리는 방안으로 노력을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